이 자리에 경기도시공사 최승대 사장 나와 계십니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 도시공사 사장으로 취임하신 지도 이제 6개월이 되셨습니다. 그동안의 소감을 간단히 좀 말씀해 주시죠.
예, 행정 2부이사로 재직 중 명예퇴직을 하고 작년 7월에 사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사실 저도 바깥에서 도시공사에 대한 여러 가지 우려 목소리를 많이 듣고 왔습니다. 그래서 취임 후에 공사가 추진하는 사업 현장 하나하나를 모두 찾아다니며 문제점을 들여다보고 또 외부 전문가들의 의견도 듣고 직원들과 허심탄회 이야기도 나눠왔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어렵지만은 재정 운영과 사업 추진 등 여러 면에서 나름대로 공사가 지금까지 잘 헤쳐왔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경기도시공사 최근 눈에 띄는 소식이 또 있습니다. 이 지난해 연말이죠. 이 노사 이 평화선언을 발표하셨다고 하는데 어떤 배경에서 추진하셨습니까?
예, 제가 공사 사장으로 취임해서 주요 현안을 파악하면서 가장 시급히 해결해야 될 문제가 노사 간의 화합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제는 과거 얘기가 됐습니다만은 노사 간의 고발도 있었습니다. 노사 안정이 기업 경쟁이라는 말도 있는데 노사 간 신뢰와 화합 없이는 어떤 일도 제대로 추진할 수 없다는 생각에 가장 역점을 두고 최우선 과제로 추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 자리에 이 오승학 노조위원장도 또 나와 계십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경기도시공사 노조위원장 오승학입니다.
예. 보통 이런 이 노사 평화 선언에 이 합의하기까지는 이 과정이 또 순탄치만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떤 노력과 이 과정들이 있었습니까? 이건 노조위원장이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물론 그 과정 자체는 순탄치 않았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조직 발전과 그 안정 문제는 노사의 그 서로 간의 신뢰가 제일 중요한 부분으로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사장 취임식 하기 전부터 노조부터 먼저 만나서 노조 입장을 들어보시고 그 다음 날부터는 노동조합과 수시로 간담회를 가졌고 열린 마음으로 저희를 접근해 주셨습니다. 노사화합 워크숍을 개최하고 특히 약 100여 명의 노조원들과 직급별 간담회도 함께하면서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나눈 것이 노사 간에 서로를 신뢰하고 이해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결과를 이끌어냈다고 생각됩니다.
예. 그런 그 공감대를 형성하는 과정이 결국 이 노사 평화 선언문 작성까지 또 이어졌다고 보여지는데요. 이 노사 평화 선언문에는 어떤 내용들이 주로 들어가 있습니까?
예.
사장님 말씀해 주시죠.
요즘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고용 승계를 공기업 최초로 폐지했습니다. 또 재정 건전성을 강화하기 위해 부채 관리를 강화하고 업무 개선에 앞장서는 부분 조직을 대폭 설립하고 도민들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을 강화하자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노사평화선언 주요 요지를 잠깐 말씀드리면 정부의 공공기관 개혁안을 선제적으로 추진하도록 노력하고 노사 간 경영혁신 TF팀을 구성해서 부채관리와 업무 개선을 추진을 하고 조직을 대폭 슬림화하고 사회공헌 활동을 강화한다는 그런 내용이 됐습니다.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와 같은 내용들이 모두 직원들이 먼저 제안을 했다는 것입니다. 함께 머리를 맞대고 대화했던 모든 직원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최근에 이 조직 개편과 또 대대적인 인사도 단행을 하셨습니다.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시는데 이 어떤 방향을 갖고 하셨는지 그리고 어떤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까?
예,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예.
공기업에 대한 우리 시대적 요구가 자기 희생과 혁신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도민들이 갖고 있는 공기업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불식시키고 일과 성과 중심의 효율적인 조직으로 재편해야겠다는 원칙을 갖고 1개처와 5개 팀을 통폐합하고 일하는 사람을 더 늘렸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공기업 혁신 기조에 부응하기 위해 경영혁신 TF팀을 구성하고 또 부채관리 재무건전성 강화를 위해 재무관리처를 신설한 부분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보직을 받지 못하는 간부들도 다수 나오게 되고 또 인건 피크제를 적용받는 특정 업무 수행 직원도 있어 무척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
예. 이 방금 말씀하신 중에 특정 업무 수행 직원이라는 이 표현을 쓰셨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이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 부분 역시 혁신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정년을 2년 앞둔 직원들을 간부 보직에서 제외하고 인건도 일부 삭감합니다. 그 대신 본인들의 경험과 전문성을 활용해서 특정 업무 분야에서 제 역할을 하고 후배들에게 업무 노하우를 전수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는 제도입니다. 반면에 능력과 자질을 갖춘 직원들에 대해서는 업무 성과를 토대로 연공서열을 파괴하는 파격적인 발탁 인사도 병행했습니다. 이번에 공사 최초로 내부 직원을 본부장으로 임명했습니다. 이런 조치들이 모두 조직과 인사에 대해 선순환 구조를 정착하고 장기적인 공사의 미래 발전을 위한 토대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예. 경기도시공사가 하는 일이 참 많습니다. 그중에서 가장 또 역점을 두고 진행하는 사업, 이 두 가지를 소개해 주신다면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예, 첫 번째는 광교 신도시 사업을 잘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 두 번째는 특히 다산도시 사업이 되겠습니다. 다산도시란 남양주 도시가 되겠습니다.
예.
또 광교 신도시 사업을 조금 세부적으로 말씀 올리면은 광교 신도시는 에코힐 사업과 컨벤션 시티가 대단히 중요한 사업입니다. 그래서 주민들께서 걱정하지 않으시도록 경기도와 수원시 관계기관 힘을 모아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삼성전자가 입주하게 될 120만 평 규모의 평택 고덕산업단지 공사를 본격적으로 진행하는 것입니다. 금년에 지사님과 지역 국회의원들께서 발로 뛰어주셔서 국비 3,090억 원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방금 조금 전에 말씀드린 다산 신도시는 광교 신도시를 마무리하고 또 두 번째로 10조가 가량 되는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큰 사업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공사의 많은 조직을 인원을 배치를 하고 광교 신도시 인원을 축소하는 그런 대대적인 개편 작업을 했습니다.
예, 즉 광교 신도시와 평택 고덕 산업단지 그리고 남양주 다산 신도시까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밖에도 이 남양주에서 또 대규모 사업을 또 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약간 걱정의 소리가 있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좀 추진하실 생각인지 좀 궁금합니다.
예, 우선 남양주, 방금 말씀 올린 남양주 사업에 대해서는
예.
임대주택 부분이 상당히 많은 숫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업성 측면에서 여러 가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들이 첫 번째로 팔릴 수 있는 토지와 주택을 만든 것이라 보고 원가 절감에 중점을 두고 전문가들과 지혜를 모아 계획 변경을 포함한 모든 방안을 도출한 결과 그동안 많은 원가 절감을 성과가 있었습니다. 한편 이 사업은 요즘 날로 치솟는 여러 가지 전세값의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무주택 서민들의 주거복지를 위한 사업이기도 합니다. 도민들이 부담 없이 입주하실 가격대와 임대와 분양 등 다양한 서민형 공공주택을 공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 앞서서 말씀드린 이 사업뿐만이 아니라 이 다양한 이 사회공헌 활동도 또 활발히 하고 계시던데요. 올해 특히 주안점을 두고 추진하는 계획이 있으시다면요.
예, 사회공헌 활동은 제가 경영 방침으로 전 직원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공기업 존재 이유 중 하나가 나눔이고 지역사회에 대한 봉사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임직원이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 연중 참여하고 있고 내부 평가에까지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동복지시설의 시설 개선 사업과 소외계층의 노후주택 리모델링을 해주는 지리모델링 사업 등 다양한 활동을 해오고 있는데, 올해는 공사의 사업 특성을 살려 특히 주거복지 분야에 집중해서 더 많은 도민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으로 이 청취자분들께 마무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도민 여러분께서 경기도시공사를 걱정하시고 기대하고 계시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모든 임직원들이 힘을 합쳐 자기 희생을 토대로 뼈를 깎는 노력을 경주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 경기도시공사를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최승대 경기도시공사 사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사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